러시아에서 끔찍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러시아 인종차별주의자 스킨헤드의 한국인 구타 사건. 한국인은 사망하고 국민들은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는데 며칠 뒤 투채널에 업로드된 이 사건과 일본인들의 반응. 이 비인간적인 반응은 한국인들의 분노를 자극하죠. 이 반일론적 망언들과 당시 동계올림픽에서 압도적인 성적으로 금메달을 획득한 김연아 선수에 대한 조롱까지 엄청난 수의 혐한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에 투채널을 염탐하던 DC인사이드 유저들이 이것에 분노하여 이 글들을 DC에 알리는데 이를 본 한국의 모든 커뮤니티는 불타오르기 시작합니다. 결국 코미디 프로그램 갤러리를 필두로 투채널을 털자는 엄청난 계획을 세우죠. 하지만 DC의 화력만으로는 부족한 상황. 이들은 당시 앙숙이었던 웃긴대학에 지원 요청을 하고 전국적으로 반일 분위기가 하늘을 찌르는 상황에서 두 초대형 커뮤니티는 잠시 감정을 잊고 동맹을 맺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다른 중대형 커뮤니티들까지 속속 합류하기 시작합니다. 오유, 로리웰, 네이트판, 네이버 뿜까지. 그렇게 모인 10만 명의 연합군들. 이렇게 내 테러 대응 연합이 결성됩니다. 연합군은 3월 1일 3.1절에 공격을 하기로 계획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3.1절. 해킹 전문가들은 사람들에게 무료 프로그램을 배포하고 13시 00분 투채널을 향한 연합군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공격을 시작한 지 고작 3분, 대부분의 서버를 폭파시키고 투채널은 이 엄청난 공격에 당황하여 사이트를 긴급 변경했으나 그마저도 바로 털려버리죠. 그리고 13시 50분경 한 개의 서버를 제외한 모든 서버가 터져버립니다. 마침내 투채널 서버의 배너엔 태극기 사진이 걸립니다. 같은 시간 투채널은 반격을 개시해보는데 청와대 공식 사이트 공격은 속속히 막히고 네이버 자체에서 일본의 IP를 차단하여 대기업들도 연합군을 돕습니다. 투채널은 임시 대피소까지 만들어 도망가보지만 스파이에게 발각되어 털리기를 반복하고 17시에 가까스로 서버를 복구하나 바로 터져버립니다. 이렇게 3월 1일 경인대첩이라 불리는 사이버 한일전쟁은 한국의 대승으로 마무리됩니다. 투채널은 서버 복구에 일주일 이상이 걸렸으며 사이트 배너에 걸린 태극기는 아직도 회자되며 그날의 승리를 기리고 있죠.
펄럭.